네, 로스트 소드 드디어 두 번째 업데이트가 끝났습니다. 신캐, 신펫이 나왔죠? 갤러헤드 캐릭터와 갤러헤드 펫. 한번 뽑아볼 건데 우선 시청자분 계정이고요. 뽑기권이랑 다이아, 와, 굉장히 많이 있는 모습. 일단 목표는 갤러헤드 각성까지, 그리고 갤러헤드 펫은 풀 초월까지, 이렇게 목표인데, 자, 캐릭터부터 그냥 바로 가보겠습니다. 자, 뽑기는 처음이라서 잘 나올지. 일단 천장까지 50회 남았고요. 갤러헤드 같은 경우 2% 확률. 슛! 자, 첫 번째 뽑기. 한 개. 사성 레이. 이게 5성이 뜨면 다르다고 하더라고요. 댓글에 많이 있던데. 자, 같은 자리에 다시 한번 세 번째 시원시원하게 가죠. 오, 아니 뭐야? 버그인가? 왜 이 자리만 나와? 하, 에스메랄다. <laughs> 아니, 자, 네 번째. 이 계정하고 이제 제 거 갈 거라, 사실. 뭐, 재물은 아니고요. 오! 아니, 이게 말이 되나? 자, 과연, 오! 이야, 어떻게 같은 자리에. 오, 버그 아니죠? 자, 이제 천장인가? 야, 요거는 이제 5성이죠. 근데 천장인데, 과연, 1+1?
순결의 기사
야, 갤러헤드. 일단 하나 뽑고 시작합니다.
오라버니를 지킬 준비가 되었사옵니다.
하나 나오면 이제 우르르 나오겠지. 자, 과연. 이게 뭐 번개가 친다고 하는데, 5성이 뜨면. 와, 이거 뭐지, 확률? 사성 한 개. 원래 이게 조금 많이 나오거든요. 오, 떴다! 이러면 나온 거죠. 야, 3개! 오, 갤러헤드 그냥 뽑았습니다. 자, 두 개째. 이거지, 이거지. 자, 픽돌 안 나면 너무 좋고요. 자, 일단 사성 2개. 오, 떴다! 우성. 야, 3개. 과연! 와, 픽돌이 없습니다. 너무 애잔데? 갤러헤드 총 3개째. 자, 벌써 3개째. 느낌이 안 나왔고, 사성. 픽돌만 안 나면서 쭉쭉쭉 나오면 될 것 같은데. 와, 떴다. 이야, 과연! 와, 왜 이렇게 잘 나와? 야, 해잔데요, 갤러헤드. 4개째. 아, 요건 안 떴죠? 변화구 이런 건 없나? 무조건 번개 쳐야 되나? 아, 까비. 또 같은 자리, 레이. 제발. 아, 오, 3개. 하지만 전부 다 다섯. 와, 다 베이린. 그래도 갤러헤드만 나와주면, 오, 좋아요. 떴는데, 번개, 과연. 야, 잘 나옵니다. 5개째. 또 다 줘요. 각성의 카드 가겠는데, 공명. 자, 사성.
오! 과연, 와, 스킵했는데 여기서 나옵니다. 갤러헤드 6개. 이렇게 잘 나온다고? 말이 안 되는데요, 확률이. 사성 해단. 살짝 렉이 걸렸는데 과연, 그냥 똥컴이었고. 이러면 사성이죠. 갤러헤드만 딱 나오네. 야, 떴습니다. 이번에도 와, 4개? 슛! 이야, 미쳤다. 아니, 이거 왜 이렇게 해자죠? 와, 너무 해잔데? 와, 한 장 남았습니다. 각성까지. 뭐죠? 자, 하나 마무리하죠. 몇 번 뽑지도 않은 것 같은데, 진짜. 뽑기가 이게 너무 해잔데, 게임이. 자, 2개. 요러면 안 떴고. 확률이 뭐 낮은 편 아니기 때문에 나올 것 같았어요. 2개, 과연. 오! 와, 첫 픽돌입니다. 카트린, 까비오. 자, 천장 50회 남긴 했네. 이 안에 무조건 나올 듯. 픽돌이 있긴 있네. 3장. 하지만 전부 다 4성. 이거지. 어어어, 워, 3개. 야, 요렇게 마무리합니다. 야, 티켓이 심지어 남았습니다. 자, 갤러헤드 각성까지 요렇게 완료했고요. 자, 캐릭이 너무 잘 나왔죠? 이제 펫도 가보겠습니다. 갤러헤드 펫. 다이아로 슛! 요거는 뜨면 어떻게 나오지? 5성 나오면? 오! 나온 것 같은데요? 뭔가 빛이 엄청, 이야! 한 방에 나옵니다. 갤러헤드 펫. 쉬운데? 뭐야? 에바도 나왔네요. 오. 자, 쭉쭉 한번 가보죠. 느낌 좋습니다. 아, 요러면 안 떴을 것 같고, 약간 무지개 빛이 나와야 되는 것 같은데. 오. 자, 사성. 오, 떴다! 야, 좋아요. 2개. 과연! 오, <laughs> 자, 갤러헤드 펫. 픽돌이 거의 없습니다, 진짜. 자, 벌써 1초월. 5초월 가능할지. 자, 요건 4성이겠죠? 예. 떴다. 너무 잘 뜬다. 2개. 와, 한 번에 2개. 미쳤습니다. 바로 3초월. 2개 남았죠? <laughs> 와, 이렇게 잘 나오네. 너무 해자게임인데. 아니, 내가 잘 뽑는 건가? 나중에 댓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. 자, 2개 한번 먹어볼게요. 시원하게. 4성이고. 아, 요러면 4성이고요. 2개씩 나오고 있네. 떴네요. 떴어요. 과연 또 2개? 한 개. 자, 그러면 한 개 남았죠?
와, 너무 잘 나온다 진짜. 설마 갤러헤드 끝났나? 뽑기가? 뽑기가 이렇게 끝났나요? 와, 끝납니다. 픽돌 없어요. 갤러헤드 펫이죠. 와, 다이아 12,000개 쓰고 <laughs> 말이 되나 이게? 자, 5초월 들어갑니다. 와, 자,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, 자, 능력도 한번 볼게요. 자, 우선 갤러헤드 기본 패시브에 방어력 증가 있고, 액티브 스킬에 적이 디버프를 걸려고 할 때 발동하는데 CC가 걸려도 저항하면서 발동. 쿨 타임이 1초고 데미지를 입힙니다. 모든 대상이네. 액티브 스킬은 모든 아군에게 피해 감소 있고요. 쿨 타임 10초, 지속시간 10초이기 때문에 유지되는 거죠. 궁극기 모든 아군에게 피해 면역 입히고 모든 사수 직업, 마법 직업에게 각각 200%의 데미지. 와, 지속시간 20초, 쿨 타임은 30초. 와, 이거 10초 비고 거의 유지되는 건데요. 원거리랑 마법 캐릭터 같이 썼을 때 시너지 엄청날 것 같은데. 카드 같은 경우에는 방어력 증가에 치유 증가 기본으로 수호의 방패, 능력으로 보호막, 시전자의 생명력 20%만큼 피해를 막아주는 보호막을 생성. 이야, 좋습니다. 확실히 생존이 엄청나게 올라갈 것 같아요. 자, 다음으로는 갤러헤드 펫 5초월 능력이죠. 기본 스탯 버프로 방어력 60% 증가, 생명력 20% 증가, 치명타 저항률 10% 증가, 피해 감소 5% 증가. 와, 피해 감소는 5초월 때 생기고 치명타 저항은 이제 3초월부터 생기거든요. 기본 스킬 능력에 시전자의 생명력 30%만큼 피해를 막아주는 보호막 역시 생성. 지속시간 10초, 쿨 타임 25초. 캐릭이고 펫이고 생존 몰빵인 것 같아요. 이게 메리트가 엄청난 게 방어력 펫이 없지 않나요? 전부 다 공격력 아니면 생명력 기반인데, 와, 확실한 메리트가 있습니다. 일단은 성장시킨 후에 써보고 뽑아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 또 추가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뽑기 하시는 분들 전부 다 대박 나시고, 갤러헤드, 갤러헤드 펫 다 성능이 괜찮아 보이네요.
So can we just slow down? The only thing I'll do.